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채무를 외면한 채 십 년 동안 신용불량자의 삶을 살아오셨습니다. 법무법인 시우의 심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십 년간 신용불량자였던 의뢰인분께서 개인회생에 성공한 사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의뢰인은 어려웠던 가정 환경 때문에 어려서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해야 됐는데요. 군 제대 후부터 바로 이제 취업 전선에 뛰어들어서 아르바이트 등을 하면서 집안 살림의 보탬이 되고자 하셨습니다. 병환이 있으셨던 부모님의 의료비 그리고 집안의 월세 등을 내기 위해서 보험 영업직을 하면서 수입을 얻었지만 너무나도 부족하여서 급한 생활비는 대부분 대출을 받아서 생활을 하셨습니다. 의뢰인 본인께서는 보험 판매라는 일을 하셨지만 정작 본인과 본인의 가족을 돌볼 여유가 없어서 정작 보험 가입은 제대로 하지 못하였습니다. 어, 이에 의뢰인 부모님의 병원비는 오롯이 의뢰인이 모두 다 부담하여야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영업 실적이 떨어지는 날에는 너무나도 어, 생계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지곤 하였습니다. 어느 순간 불어난 채무로 의뢰인분께서는 다시 일어서 보겠다라는 의지조차 상실하셨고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채무를 외면한 채 십 년 동안 신용불량자의 삶을 살아오셨습니다. 그동안 취업도 매우 어려웠고 그렇게 단기 아르바이트로 생활을 유지해오고 계셨는데 최근에 재취업에 성공하셔서 헬스장 관리 일을 하면서 급여를 얻어오고 있었으나 해당 급여만으로는 늘어나는 채무, 병원비, 생활비 등을 더 이상 감당할 수가 없는 수준이 되어 저희 법무법인 시우에 방문하셔서 개인회생을 신청하시게 되었습니다. 우선 너무나도 오래전에 발생한 채무였기 때문에 채권자를 파악하는 것이 쉽지 않았는데요. 신용조회와 법원 나의 사건 검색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서 채권자 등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였고, 의뢰인의 어머니께서 기초생활수급자로서 생계급여와 기초연금을 수령하고 계시지만 부양가족에 포함될 수밖에 없는 사정 등을 설명을 하여서 이 인 가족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고, 이 사건에서 의뢰인의 채무는 약 칠천이백만 원 정도였는데요. 헬스장 관리 업무로 매달 얻는 소득이 월 이백만 원 정도였고, 어, 이천이십삼 년 이 인 가족 기준 최저생계비는 백팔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이에 월 변제금 십오만 원, 총 변제 기간 삼십육 개월로 총 채무 칠천이백만 원에서 육천육백만 원이나 탕감을 받을 수 있는 우수한 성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신용불량으로 일상회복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라면 개인회생을 통한 채무 정리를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립니다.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법무법인 시우에서 자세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